자, 우리 어? 아침 일찍 나와서 어? 자, 우리 축구공들 있고, 자, 뭐 축구공 뭐라 봅니다. 응? 자, 육십, 칠십 대 응? 노인이 운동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 발로 하고 올려, 그, 자, 자, 어. 화창한 봄날입니다. 삼월 삼일 삼땡. 아, 운동장은 끝내주네. 아, 저거까지 다 해놨네. 누가 운동시키려고. 응? 지금 뭐 우리 조그마서 축구장도 있고 큰 축구장도 있고. 어? 아, 저 선수는 아, 날라가요. 저 콘을 딱 놓고 어? 국가대표 연습하듯이 어? 저 사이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하면서 어? 자, 자, 잘한다. 어? 아. 짠. 항상 우리는 맨 땅에서, 인조단지보다는 맨 땅에서 우리는 공을 찬다. 아, 명수 화이팅! 명수야 잘한다! 아유, 야, 선주 화이팅! 그렇지! 야, 좋아, 좋아, 좋아. 한번 타! 그렇지! 좋아. 아주 좋아요. 아, 벽에다 슈팅 연습하고. 자, 이제 감독님이 선수 집합시켜서 운동장 세 바퀴 돌고, 그 다음에 이제, 어? 패스 시키고, 슛 시키고, 어? 센터링 시키고, 그 다음에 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어? 국가대표 하는 것처럼. 저기요, 본부 저기, 저기. 저기서 있다가 이제 오뎅도 끓이고 라면도 먹고. 아, 좋습니다. 어? 저를 그, 야, 너 유튜브 한번 해봐라. 어? 칠십 독거노인 유튜브가 뭐 백만 뷰가 돼가지고, 아, 어? 라오스 가서 가정부 세 명 놓고 방 다섯 칸에, 어? 노후 생활이 된다고. 이거 부, 엄청 좀 많이 뜨더라고, 뷰가. 그래, 야, 그 양반보다 네가 더 낫겠다. 어? 그래갖고 저한테 소스를 줘서 제가 유튜버가 돼가지고 지금. 자, 여기, 응? 자, 블루 레드 팀 딱 해갖고, 자, 어? 그래, 어? 커피도 먹고. 자, 그리고 그냥 물도 있는데 우리 후배가 뭐 이거 어디서 갖고 왔는지 이거, 어? 보니까, 어? 어, 배나무, 어? 어, 즙을 저기 빙수, 어? 빙수 히말라야에서 갖고 온 것 같습니다. 야, 노인네 완샷 컷하고, 자, 이 볼망, 볼망에다가, 아우, 어. 자, 이 공, 짠, 짠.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샤! 어, 떨어진다. 어우, 그렇지. 됐습니다. 이상입니다.